저는 옹기랑 대표 김동인입니다. 여기 옹기랑 이 위치에 오게 된 게 지금 근 20년이 돼 가네요. 제가 처음에 여기 올 때는 쓰러져 가는 가마, 폐허가 되어 있는 기곡산정이라고 일컫는 그 정도의 가마에 제가 자리를 잡았습니다. 이 자리에 와서 보니까 이 가마가 보통 가마가 아니에요. 왜냐 하니까 이 동네, 이 덕명이라는 마을입니다. 옹기 집성촌이 있었대요. 이 가마와 같은 게 6개가 이 마을 좁은 데 있어 가지고 마을 모든 주민들이 이 가마와 더불어서 삶을 사는 귀한 그런 곳입니다. 그런데 다 없어지고 이 한 개만 남아 있었어요. 이것마저도 없앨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라서 이 가마를 어떻든 보존을 하고.